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대통령 선거 관련된 짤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어, 사전투표 혹시 다 하셨나요? 어제 오늘이 바로 사전투표일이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찍고 인증샷도 찍었는데요.
음, 네.
오월 구일 본투표 날 참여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사전에 미리 투표할 수 있도록 한 날이 사전투표 날입니다. 근데 최근에 좀 빨리 투표하고 싶을 정도로 적극적인 분들이 대거 몰린 약간 선투표 성격을 갖게 되었는데요. 연예인분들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투표를 했습니다. 각종 인증샷이 막 에스엔에스에 쏟아졌어요. 뭐 무한도전팀, 윤종신 씨, 보아 씨, 뭐 정채연 씨 등 뭐 아주 수많은 연예인분들이 이 투표권을 행사를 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의도치 않게 구설에 휘말린 분도 계셨어요.
어, 그래요?
바로 월드컵 스타 이천수 씨였는데요.
네.
이천수 선수의 투표 인증샷 언뜻 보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자세히 보니 two라는 영어가 써있죠.
어.
그래서 아, 이 때문에 이천수 선수가 기호 이 번 후보를 지지하는 거 아니냐 이런
아,
네.
의혹과 비난이 일었습니다.
저, 네.
근데 한참 논란이 있었는데 확인 결과 이는 다른 당에서 두 사람씩 릴레이로 지목해서 투표 참여를 독려하는 캠페인의 일환이었습니다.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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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프닝으로 끝났어요.
아, 꼭 투표해라.
물론 작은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그만큼 이 투표와 정치를 향한 시민들의 관심이 크다는 얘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네. 음. 네네.
사전투표는 사일과 오일로 모두 끝났습니다. 천백만 명, 약 이십육 퍼센트의 투표를 기록했는데요. 아직 구일 본투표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반드시 투표하세요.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연예인들도 그 권리의 중요성을 잘 알기 때문에 이토록 적극적으로 투표에 동참하는 게 아닐까
투표하세요.
투표하러 갑시다.
싶은데요.
네.
아직 투표 못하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돌아오는 구일에는 꼭 자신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암요.
네.
예.
아, 정말 스타들의 연이은 투표 인증샷, 에스엔에스가 굉장히 뜨거웠어요.
네네.
저는 아직 못해서 오월 구일 본일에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지상렬 씨 사전 투표하셨어요?
예, 저는 원래 그 집이 송도인데 요 가양동 쪽에 일이 있어서 그 가양동 그 동사무소 가서 예, 투표를 했습니다.
음, 네.
네네.
그렇군요. 네.
좋은 날의 시도 예, 건강한 투표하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와, 근데 저도 울렁증이 좀 없는 편인데 거기 안에 들어갔는데 제가 이제 그 뽑을 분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
아니, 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 잘못 찍을까 봐 사람이 막 두근두근 되더라고요. 진짜 이 한 표가 얼만큼 소중한지 예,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맞아요. 네.